아니, 안녕하세요. 다 부산의 방울도령입니다. 저번에는 2월생까지 남자분, 여자분 한 분 한 분 다 풀어 해치봤지만은 오늘은 3월생 여자분, 3월생 남자분 한 분 한 분씩 다 풀어보겠습니다. 만남에 좋은 남자분 한번 보겠습니다. 3월생, 7월생, 12월생. 이 만남은 3월생 여자분들은 남자분을 만나시더라도 3월생, 7월생, 12월생 합이 좋습니다. 왜 합이 좋냐면 3월생 남자분들은 내가 조금 말없이 가는 것도 있습니다. 갑자기 훅훅 하는 이렇게 탁 갑자기 신경질이라든지 갑자기 모아놨다가 한 방에 탁 터뜨리는 부분이 있지만 그런 부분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있지만은 그렇지만 내가 주위에서 할 도리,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할 도리 어느 정도 선이라든지 어느 정도 금전을 밀어준다든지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는 있고, 사회적으로든지 밖에서든지 돌더라 하더라도 내 가족들을 또 친인척 조금 챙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3월생 여자분들이 아이고 그래도 저놈은 못하더라도 내 가정을 못하더라도 그래도 옆에 있는 사람들 그래도 조금 잘하네, 내 가족 일시 형제한테 그런 모습을 비치기 때문에 아주 어중간할 수도 있습니다. 저걸 헤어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걸 데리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한다는 자체가 벌써부터 헤어질 마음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합의라든지 만나면 이제 살아가는 부분 크게 타치 안 하고 서로 간에서 지킬 이 가정에서 지킬 도리, 3월생들이 남자분들은 그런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여자분들도 3월생들도 그런 이 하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조금 묵묵하게 갑자기 내 의견을 표출을 한다든지 갑자기 이러면서 저러면서 이렇게 한다는 것보다는 묵묵하게 조금 가는 게 있습니다. 그 대신 서로 간에서 만나면 조금 재미는 없겠지요. 그렇지만은 그거는 부부관계입니다. 사회적으로 애인으로 만나든지 남녀 관계로 이렇게 만나면 서로 간에 크게 재미는 없습니다. 서로 간에 조금 빨리 실증을 냅니다. 실증을 내기 때문에 크게 재미가 없어서 실증을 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좋다고도 할 수도 있고 안 좋다고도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지만 묵묵한 것도 한번 보면 평범하게 무난하게 가는 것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제자는 이 결혼이라든지 연애 궁합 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50% 점수감 해도 그 상당히 높은 점수입니다. 높은 점수이기 때문에 점수를 매기자 하면 이 3월생, 3월생 하면 65점, 아 7월생입니다. 7월생 남자분들은 내가 조금 가정 내에서 조금 신경을 조금 안 쓴다. 가정에서의 가정을 먼저 이야기 드립니다. 가정에서 신경을 조금 안 쓰지만은 내가 항상 마음속으로 머금고 있는다든지 속에 생각이 조금 깊다 보니까 내가 조금 집에서 조금 바가지를 걷는다든지 옆에서 조금 챙기라 이라면 안 하는 것 같아서 무뚝뚝하면서 조금 챙겨준다든지 조금 탁 갑자기 밀어준다, 못 이긴 척 하면서 쑥 밀어준다든지 표현력이 조금 부족할 수는 있습니다. 표현력이 조금 부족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어느 누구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완벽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맞춰갖고 다 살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이 첫째는 기본 조건이 왜 이런 부분이 좋다 하면 서로 간에서 살아갈 적에 제일 현실적으로 뭡니까? 금전입니다. 금전. 어떻게든지 줘야 됩니다. 가정에. 안 주고 내 주머니 딱 쓸 것만 쓰고 아니면 백수같처럼 삐비삐비 논다든지 이러면 서로 간에서 힘들기 때문에 첫째 조건이 되기 때문에 3월생, 7월생 합은 좋습니다. 서로 간에서 만남이라든지 또 밖에 사회적으로 같이 손잡고 나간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런 부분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 두 분 다 남들 눈 신경 너무 씁니다. 앞에서는 싸우더라도 밖에서 싸우더라도 또 밖에 나가면 서로 간에서 또 친한 척이라든지 그래도 해줄 거는 이렇게 챙겨줄 거는 다 해줍니다. 아무리 싸우더라도 그런 부분이 좋기 때문에 3월생 여자분들은 7월생 남자분 만나도 괜찮습니다. 또 부부끼리 합을 보면 금전이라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살아가서 부부끼리도 이 금전적으로 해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만남을 이렇게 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남녀관계에서 애인관계에서 밖에 사회관계에서 아주 재밌고 알콩달콩하고 부럽고 한편으로 애교가 철철 넘친다. 그렇지만은 여자분이 남자한테 애교가 넘칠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지 남자분이 여자분한테 애교가 철철 넘친다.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도 3월생들이 묵뚝뚝 하면서도 못 이기는 척 하면서 PC 하면서도 같이 이렇게 은근히 다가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3월생 여자분들은 좀 묵묵하고 또 여자처럼 이렇게 살갑게 좀 챙기고 이런 부분이 조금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속마음이 깊고 그래도 내 가정을 자꾸 지키려는 부분 의리라든지 이 3월생들이 여자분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3월생 7월생 합이 좋습니다. 또 12월생 남자분 왜 이렇게 3월생하고 12월생이 좋냐면 이 12월생하고 3월생이 만나면 12월생 남자분들이 조금 푸근하다 해야 되나, 조금 조용하고 바바바바 내가 남잔데 내가 낸데 이런 게 상당히 작습니다. 이 3월생한테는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이 찌가 됩니다. 찌가 찌찌찌 하면서 이 토끼가 되기 때문에 순한 양이 되기 때문에 이 3월생 12월생 만남이 좋습니다. 또 12월생은 금전이라든지 이 부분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3월생을 만나면. 그렇지만은 이 3월생 여자분들이 또 12월생 분들을 조금 밀어주고 조금 못한다 보다는 잘한다 이래 해서 밖에서 조금 힘을 실어주고 금전이 조금 벌고 한 달에 100만원 주든 1000만원 드리더라도 내가 그래도 힘을 조금 실어주고 길을 누르지 말고 이렇게 길을 조금 패준다 하면 이 12월생 3월생 상당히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3월생에서 여자분들이 또 만나지 말할 분 1월생, 6월생, 9월생, 12월생, 2월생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1월생들은 3월생 여자분들이 1월생 남자분 만나면 아이고 내가 들어봐서 못해먹겠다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아이고 지만 잘 나가나 지만 잘났나 이런 부분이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자존심도 싸우겠지만은 서로 간에서 상처를 조금 많이 준다. 서로 간에서. 그래서 서로 간에서 만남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끝 마무리 헤어질 부분 조금 깔끔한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간에서 만날 부분 또 싸울 수도 있고 사랑할 수도 있고 그게 인간 남녀 관계인데 서로 간에서 끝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조금 서로 간에서 만남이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은 그래도 끝 마무리는 그래도 내 더럽다 더럽다 이래 하더라도 좀 깔끔하게 좀 끝나지는 않겠나 싶습니다. 그렇지만은 남녀간에서 만나가면서 이런 부분은 좀 재미가 없습니다. 좀 서로 간에서 질투도 아닌 질투도 내리고 서로 간에 경쟁을 하다 보니까 조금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2월생 여자분 3월생이 2월생 여자분 만나면 조금 부족을 하다고 봐야 됩니다. 왜 부족하냐? 재미가 없습니다. 서로 간에서. 서로 간에서 사람이 좋다 안 좋다, 서로 간에서 남녀간에 좋다 안 좋다 이게 아니고 3월생 여자분들하고 2월생 남자분들 만나면 조금 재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말기고 조금 싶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3월생 여자분들은 또 2월생 남자분들을 이래 만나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또 남자분들이 또 한량사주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밖으로 조금 많이 도는 부분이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속에 천불이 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만남을 적극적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6월생 또 여자분 3월생에서 6월생 남자분 이 만날 경우는 왜 안 좋냐면 옆에 있는 사람 자꾸 내 친구를 챙깁니다. 내 가정을 챙기고 내 와이프를 챙기고 내 자식을 챙기고 이래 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 자꾸 둘러싸매고 여러 사람 단체 생활 논다든지 내가 또 일을 하더라도 밖에 사회적으로 너무 활동이 너무 이렇게 합니다. 활동하다 보니까 내 가정은 항상 뒷전으로 조금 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 생각 안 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 6월생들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만남을 조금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단 하나, 내가 본인이 가정에서 못 챙긴다 이보다는 밖에 있는 사람들 여러 부분 단체 생활 이런 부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내 가정을 조금 뒷전으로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만남은 서로 간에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이 결혼 안 했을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으로 내 친구도 좋아하고 밖으로 자꾸 활동을 하고 새로운 걸 6월생들이 좀 좋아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3월생 여자분들이 조금 기다리는 부분 기다리는 기다리지만은 나중에는 끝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3월생 여자분들은 6월생을 이렇게 피해라. 또 그리고 9월생입니다. 3월생 여자분들이 9월생 남자분들은 조금 피해야 될 거는 9월생 남자분들은 잘 가다가 조금 말을 그래 해도 제자가 모르겠습니다. 약간 이게 있습니다. 9월생 남자분들 다 그렇진 않습니다. 내 잡으러 오지 마세요.
응? 9월생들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조금 만남을 조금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9월생 남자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또 때로는 단지 하지 말아야 될 선을 자꾸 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3월생들이 그러면 그게 참기가 힘들어요. 나중에는 힘들고 옆에 이 가정쪽이라든지 내 옆에 있는 주변 사람이라든지 주변 사람을 자꾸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 9월생들이. 그래서 3월생, 9월생 이 만남 자체는 좋지는 않습니다. 여자분이 3월생이고 남자분이 9월생입니다. 또 남자분 11월생, 3월생하고 11월생 서로 간에서 만남을 왜 안 좋냐면 서로 간에서 말이 없습니다. 서로 간에서 말이 없기 때문에 싸우더라도 그 앞에서 풀고 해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서로 간에서 말없이 묵묵하게 가다 봅니다. 그게 시간이 너무 길면 결과적으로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서 3월생, 9월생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좋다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11생들이 인간성 이런 부분은 사회적으로 이런 부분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무난하고 이렇게 가는 부분이 있지만은 내가 이 3월생하고 만나면 조금 말이라든지 입을 길게 하진 않습니다. 또 때로는 서로 간에서 할 말이 없다 하더라도 말도 조금 하고 서로 간에 풀면서 또 이렇게 풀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만남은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3월생 남자분들이 또 여자분 만나지 말아야 될 사람과 또 만나야 될 사람들은 1월생, 5월생, 남자분 3월생들은 1월생하고 5월생을 적극적으로 어떻게든지 내가 잡고 이렇게 해치고 이렇게 이겨내야 됩니다. 이 1월생들 여자분들은 3월생 남자분들 1월생하고 이렇게 만나면 서로 간에서 여자분들이 이게 조금 있어요. 제자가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지. 1월생이 금전이 있다고. 금전이 있기 때문에 이 3월생 사람들은 여자분 1월생들은 조금 잡아라. 또 1월생들이 전문직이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돈이 없다 하더라도 또 나중이라든지 전문직이라든지 직업상이라든지 내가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부분 1월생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합이 좋고 서로 간에서 조금 짙게 세워준다든지 좀 서로 간에서 존중을 해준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3월생 남자분들은 1월생 여자분들을 만나라. 서로 간에서 싸우더라도 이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말 한마디 실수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서로 간에서 너무 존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합이 좋기 때문에 그 제자는 이 3월생 1월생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 3월생들은 또 1월생 여자분을 잡아라. 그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3월생들은 남자분들은 5월생 여자분 왜 잡냐 하면 이 애교가 많아요. 애교도 많고 밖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게. 근데 이 5월생 여자분들이 활발하게 밖에 움직거리는데 항상 울트라 안에서 움직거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귀엽겠지요. 그런 부분이 좋겠지요. 어디 여자분들이 5월에 물론 멀리 갈 수도 있고 앞에 있지만은 여자분들 5월생들 그러다 멀리 가지 마라 그건 아닙니다. 5월생들이 놀더라도 항상 이 주변에서 놀게 돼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 남자친구도 내 남편들이 좀 안심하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 맴도는 부분이 귀엽게도 볼 수도 있습니다. 합의라든지 이 부분에서 금전이 없어도 3월생 5월생들이 없는 금전에도 거기에 맞게끔 잘 만나고 잘 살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서 3월생 5월생 이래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깨가 철철 넘칩니다. 3월생 5월생은요. 또 남자분 3월생이 피해야 될 본인 2월생 4월생 5월 25일생에 6월 4일생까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제자가. 그 다음 10월생 남자분 3월생 분들은 2월생 여자분들은 조금 피해야 될 부분, 여자분하고 3월생 2월생을 같이 만나는 부분에서 여자분들이 조금 뒤로 빠진다든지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밀고 가는 부분이 없습니다. 남자분들은 적극적으로 이렇게 사랑하면 사랑한다, 어디 가자면 어디 가자, 리더십은 조금 있어요. 있지만은 여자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조금 싫증을 조금 빨리 낼 수는 있습니다. 그 싫증이라는 게 한 곳에 맨날 또 갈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곳으로 갈 수도 있는데 항상 반복적인 생활, 이런 부분이 자꾸 패턴, 이런 부분에서 2월생들이 좀 싫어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걸 조금 추구하는 부분, 그 물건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디로 산이든 바다든 어디든 놀이공원이든 어디 놀러 가더라도 새로운 걸 자꾸 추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 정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3월생 남자분들은 한 곳에 갔다면 주구장창창창창 가는 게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자분 2월생들은 조금 새로운 것을 이렇게 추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좋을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1년이고 10년이고 이렇게 지나면 서로 가서 만나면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3월생 남자분들이 4월생 여자분들을 피해라. 왜 피하냐면 서로 간에서 재미가 없어요. 물론 다 인생에서 살아가면서 남녀간에서 계속 재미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3월생하고 4월생은 크게 재미가 없어요. 알게 모르게 겉으로는 표출은 안 하지만 속으로 쌓이고 쌓이고 서로 가서 쌓아놓는다. 서로 가서 쌓아놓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이러면 나중에 한 방에 팡 터뜨리기 때문에 서로 가서 만남은 적극적으로 추천은 안 합니다. 그리고 3월생, 4월생들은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어디를 가봅니다. 그 3월생이 그러면 가만 보고 있겠습니까? 안 되지. 3월생은 그럴 때 그래, 니 해. 나도 어디 가본다. 이런 식으로 돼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생, 4월생들은 조금 만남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5월 25일생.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남자분 3월생에 여자분 5월 25일생 1의 파도 6월 4일생 요 사이의 생일들입니다. 만나지 말할 부분 5월 25일생 이상들이 보면 26일도 포함입니다. 27일도 포함이고 30일도 포함이기 때문에 이 좀 자기 경향대로 하는 부분, 자기 추구하는 부분, 내가 본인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조금 하는 부분, 이 부분 조금 도박 아닌 도박인 부분, 조금 모험적인 부분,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좋다고 봐야 됩니다. 6월 4일까지 4일생까지입니다. 이분 도전 정신이 있지만은 혼자서 도전 정신을 하는 거는 괜찮아요.
애인관계에서 이렇게 만난다든지 이런 부분은 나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이 5월 25일생에서 6월 4일생은 자꾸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 하고 새로운 걸 자꾸 도전도 있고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사람을 자꾸 만나고 싶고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다. 또 내가 물건이라든지 어디 놀러로 간다든지 이런 부분보다는 인간끼리 자꾸 엮이려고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혼자 살아가는 부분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새로운 걸 자꾸 발전시키기 위해서. 그렇지만은 남자분 3월생들은 그 꼴을 못 봅니다. 그 꼴을 못 보기 때문에 서로 간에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제자가 6월 4일생까지 적어놨는데 3월생, 6월생 이렇게 본다면 한편으로 좋을 수도 없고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자분은 6월생들은 밀어줍니다. 3월생은. 그래도 밀어줍니다. 그렇지만은 묵묵하게 그냥 적극적으로 웃으면서 적극적으로 진심으로 해봐라 이게 아니고 그래 너 해봐라 그래 묵묵하게 이런 밀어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게 크게 재미는 없습니다. 그게 진심이 100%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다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5월 25일생에 6월 4일생까지 이렇게 만나면 3월생 남자분들은 여자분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또 3월생 남자분이 10월생 이 여자분을 만나면 자꾸 잘 되는 것 같으면서 자꾸 다운이 되는 게 있어요. 자꾸 이 남자분은 참 좋은데 여자분이라서 서로 가서 만나면서 자꾸 남자분이 다운이 된다. 기분이. 서로 간에서 남자분이 좋을 때는 또 여자분도 같이 좋아야 돼. 운이 같이 좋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빗나간다 봐야 돼요. 여자분 운이 좋으면 남자분이 이 운이 안 좋고 남자분이 운이 좋으면 여자분 운이 안 좋습니다. 자꾸 엇갈린다 이겁니다. 부부끼리. 인간에서 사회적으로 일부 서로 간에서 남녀가서 나쁘다는 그건 아닙니다. 나쁘다는 그거는 아니지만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조금 피해야 될 이런 부분. 한편으로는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이걸 다 떠나서 누구 좋고 운 좋고 나쁘고 이걸 다 떠난다면 만나면 괜찮습니다. 그렇지만은 부부끼리 살아도 남녀끼리 살아더라도 만나더라도 또 같이 좋을 때는 같이 으쌰으쌰 하고 또 안 좋을 때는 서로 가서 보도만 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되면 괜찮은데 이 3월생하고 10월생이 희한하게 서로 가서 조금 틀어집니다. 틀어지기 때문에 한 사람이 좋고 한 사람이 안 좋고 이런 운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가서 만나면 크게 좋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